누구나 부모가 되면 모성애와 부성애가 작용합니다. 또한 모성애와 부성애를 더 넓은 범위로 해석하면 사회생활에서 타인에게 측은지심을 갖고 타인에게 베풀고 싶어하는 것도 모성애와 부성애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모성애에 대한 개념은 자녀에게 조건 없이 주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자신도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자녀에게는 조건 없이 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이는 부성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흔히 자녀가 생기면 이유 없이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다고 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자 모성애와 부성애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자녀에게 주려고 하는 것은 자녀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자녀들에게 목적을 갖고 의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자녀를 보호하기 위한 무의식의 작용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몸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생명과 마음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자녀의 목숨이 더 중요합니다. 자신도 왜 그런지 모르기 때문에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생명은 의식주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위하여 의식주를 안정시키고 의식주를 풍요롭게 하기 위한 노력은 모성애와 부성애의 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녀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도 희생할 수 있는 것이 모성애와 부성애입니다. 이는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과 의식주에 대한 것과 함께 부모는 자녀의 마음도 보호하려고 합니다. 이때 마음의 작용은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가 편안함과 행복, 안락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자 하는 행복의 감정입니다. 자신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더라도 자녀들이 편안하고 안락한 마음을 갖게 되면 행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자녀의 감정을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자녀의 감정을 안정시켜 행복함과 안락함을 느끼도록 만들어주고자 하는 것도 모성애와 부성애입니다. 두 번째로 성인이 되어 인간으로서 자아 실현을 위한 가치 추구의 기본을 만들어주고자 합니다. 자녀가 살아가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하여 자아 실현을 위한 기초를 보호하고 발전시키고자 하는 것도 모성애와 부성애의 작용입니다. 이때 생명과 의식주를 보호하고 지키는 것은 모성애와 부성애 모두 동일합니다. 그러나 마음의 행복감정과 가치 추구에 대한 것을 보호하고자 하는 것은 의미와 가치 추구의 역할에 따라서 부모 중 한 사람씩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 중에 한 명은 자녀의 행복감정을 보호하려고 하고 한 명은 자녀의 가치 추구를 보호하려고 합니다. 보편적으로 의미인 행복감정을 보호하는 것은 모성애와 연관성이 많고 가치 추구와 관련되어 성공을 할 수 있도록 하거나 발전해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부성애와 연관이 많습니다. 물론 부모의 역할이 정반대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중에 누가 무엇을 보호하느냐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며 의미와 가치 추구에 대해 역할을 분담하여 담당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은 굶더라도 자녀들이 먹는 것을 보면 행복해지고 더욱 맛있는 것을 먹게 해주고 싶은 것도 모성애와 부성애에서 비롯되는 행복입니다. 또한 경제적인 여건이 어렵더라도 자녀를 좋은 학교에 보내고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여 노력하면서 발전적으로 성장하는 자녀를 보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도 모성애와 부성애에서 비롯되는 행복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명과 의식주와 관련한 모성애와 부성애는 잘 알고 있지만 마음의 감정과 행복, 가치 추구에 대한 모성애와 부성애는 잘 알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성애와 부성애는 생명과 의식주에 국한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자아실현인 의미와 가치 추구는 생존을 넘어 인간으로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인간으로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도 대부분의 부모들이 모성애와 부성애를 갖고 자신들의 방식대로 자녀를 양육하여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원하지 않더라도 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을 행복이고 당연한 것으로 살아갑니다. 이때 모성애와 부성애에 대해 희생과 헌신이라고 생각하는 개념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의 모성애와 부성애가 자신들을 위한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녀들을 보호하고 양육하는 것에 대해 희생과 헌신이라고 느끼지 않습니다. 자녀들을 보호하면서 무엇이든 해주던 것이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은 자식을 위하여 굶더라도 자녀들이 잘 먹는 것만 보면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왔습니다. 훗날 자식이나 타인들이 이러한 모성애와 부성애를 보면서 희생과 헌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즉, 희생과 헌신은 그것을 받은 상대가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성한 자녀들이 부모님께 희생과 헌신에 대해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면 부모는 희생과 헌신이 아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모성애이자 부성애로서 부모 자신들에게는 모성애와 부성애가 의식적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성애와 부성애를 갖고 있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희생과 헌신을 하고 있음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신 스스로 자녀들에게 희생과 헌신을 하고 있음을 느낀다면 이는 더 이상 모성애와 부성애가 아닙니다. 모성애와 부성애는 자녀들에게 어떠한 조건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잘 먹고 감정이 안정적이며 성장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자신이 희생하고 헌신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자녀들에게 대가를 바라는 심리가 형성됩니다. 이는 주고받는 거래관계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는 부모 자식의 관계에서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공헌한 사람들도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희생과 헌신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에 대한 대가를 바라게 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희생과 헌신을 하려고 자녀들을 출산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컸을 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등의 말을 하게 되면 자녀들은 부모에게 반발심이 생기게 됩니다. 자녀들은 자신이 원해서 태어난 것도 아니며 희생과 헌신을 해달라고 바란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 사랑이 대가를 바라는 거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희생과 헌신을 하고 있다고 의식적으로 자각하게 되면 모성애와 부성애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계획하여 아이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 투자하여 아이가 성공했을 때의 대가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철저한 목적관계로 살아가는 것은 모성애와 부성애가 아닙니다. 만일 의식주를 위해 노력해왔다면 훗날 의식주와 관련하여 금전적인 것을 바라게 됩니다. 또한 마음과 관련해서도 장성한 아이들이 자신의 삶의 의미와 인생의 가치를 책임져 주기를 바라게 됩니다. 만약 자녀들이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에 대해 부정해버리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뿐만 아니라 부모가 아무리 희생과 헌신을 해도 자녀들이 자신의 뜻대로 안 되게 되면 이 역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자녀에 대한 증오심이 발생하면서 아이들을 강제적으로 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는 희생과 헌신을 의식적으로 자각하는 것으로 인하여 사랑이 증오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모성애와 부성애를 가진 부모는 자녀 또는 타인이 자신이 베푸는 것에 대해 과소평가를 하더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저 무엇이든 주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훗날 자녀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아 부모를 탓하더라도 오히려 자신들이 해준 것이 없는 것에 대해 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의식적으로 희생과 헌신을 해주었던 부모는 자신의 희생과 헌신을 부정당하는 순간부터 더 이상 자녀에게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지 않게 됩니다. 대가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자식에게 희생과 헌신을 하면서 살아온 날이 억울해지게 됩니다.
이는 부모와 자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그냥 자신이 좋아서 무엇인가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에도 희생과 헌신을 자각하는 경우 자신의 노력이 부정되거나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증오심이 생기면서 억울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억울함과 분함이 점점 커지게 되면서 끝내 사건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신의 가치, 감정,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그 모든 것이 부정되니 자신의 인생 전부가 부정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하의 발언은 부부관계에서도 흔히 발생합니다. 가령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이 애들한테 해준 것이 뭔데? 라고 말할 때 모성애를 갖고 있는 엄마의 경우 크게 개의치 않고 원래 하던 대로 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억울하고 분하다고 생각한다면 자신이 해왔던 일들을 희생과 헌신으로서 의식적으로 자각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때 만약 남편뿐만 아니라 주변에서나 자녀들도 모두 부정하게 된다면 자칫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성애와 부성애는 위대하고 숭고한 사랑입니다. 타인들이 바라볼 때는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그것이 크나큰 행복으로 생각합니다. 이를 스스로 자각하면 억울함이 발생하고 이것이 확대되면 자녀들을 상대로 사건 사고가 발생하거나 배우자를 상대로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증오는 같은 맥락에서 발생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되는지 증오가 되는지는 희생과 헌신을 자각하느냐 자각하지 못하느냐 하는 사소한 차이에 의하여 결정됩니다. 물론 부모가 희생과 헌신을 자각하고 있어도 자녀들이 이에 대해 부정하지 않고 잘 따르면서 많은 대가를 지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일컬어 효도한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자녀들이 잘 성장하여 효도를 잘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부모의 마음이 모성애와 부성애가 아니었을 뿐입니다. 이와 같이 성장한 아이들이 부모의 사랑에 대해 희생과 헌신인 것으로 인식하여 효도를 당연시 여기게 되면 자신들이 낳게 될 자녀들에게는 너무도 당연하게 같은 행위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는 자녀들이 효도를 잘한 것이지만 자녀들이 부모가 됐을 때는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희생과 헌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모성애와 부성애는 숭고한 사랑입니다. 이것이 사라지면 자녀에게 목적을 갖게 되면서 목적을 갖고 해준 것은 반드시 대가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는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사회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했느냐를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만큼 사회가 자신에게 대가를 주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본인이 처음부터 대가를 바라고 시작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성애와 부성애는 생명에 관련된 것과 마음에 관련된 것으로 구분됩니다. 이때 희생과 헌신을 스스로 자각하면 사랑이 증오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럴 바에는 애초에 서로 계약관계임을 명확히 하여 살아가는 것이 낫습니다. 그러나 모성애와 부성애를 빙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성애와 부성애를 빙자하여 대가를 원하게 될 경우 훗날 자신의 실패한 인생을 자녀에게 떠넘기는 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원리를 명확히 알아야 자신 스스로 조정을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